나서 뒷문.
얼른 닫으려고? <laughs>
와, 제 배터리 터지도록 오늘은 땡기는데. 시동 꺼졌다.
오토 오, 스타트 까인 있나봐.
뭐 저라면 뭐해. 저렇게 4분 날리고 1시간 충전해야 되는데.
오! 오! <laughs> 오늘 마지막이라고 그냥, 응?
2판 4판 048 합의 6판이야 지금.
오늘 마지막 아니잖아.
2판 4판 0사판이야?
합의 6판.
어딨어 지금?
저기 저기 있네, 저기 저기. 오! <laughs>
애가 대담해졌네.
오늘 재미 보시는데?
제 앞에서 조심해야겠다. 오늘 하는 행동 보니까 좀 뭐 사고를 칠 것 같아, 사람한테도.
이렇게 오면 확 때려.
오, 죽여 죽여. 또 던져줘야 되겠군.
이제 손에 착착 들어오냐?
네, 갈라니까 그렇네요.
가지마 그럼.
선생님 오늘 재택이 재밌나 본데.
아, 이거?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.
하나님!
응. 우와.
같이 싸워!
이제 이거 배터리 다 됐거든, 빨갱이는.
얼른 싸워! 차버려! 둘이 부딪히기!
Dogfight!
이런 게 볼만한가 봐.
따라간다, 따라간다.
오, 좀 안 맞아.
아, 잡는다.
쟤 랜딩했어.
뭐야, 덕후하러 갔더니.
그니까.
피해 가시는 거지.
똥이 뭐 무서워서 피하나? 그지 천이야? 그지? 똥이 무서워서 피해?
모르죠.
너 모른다고 그랬어 분명히. 알면서.
<laughs> 이거 다 녹화되고 있어.
<laughs> 알면서.
여기 지금 다 여기 소음도 다 들어가. 그리고 이따가 조용히.
자, 좋아. 로페스, 로페스. 오!
<laughs>
찍었어, 찍었어.
아.
제대로인데.
다시 한번 로페스. 오!
오!
야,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나 기름 어디다 넣었지? 막 이 생각하고 있어.
저 손가락 뭐야? 누구 거야? 잘 날리네. 처음 비행장에 오신 분 같은데.
아, 배찍기.